승우야, 뭐가 있어? 찍찍이도 눌러봤어? 오, 사자도 만져봤구나. 그래, 그래. 와, 대단한데, 아들. 우와, 손이 거기까지 닿았어, 벌써? 와, 우리 아들 많이 컸다. 열심히 눌러보는데? 와, 대단한데요? 옳지. 세게 눌러봤어요. 찍찍 소리가 난다. 우와. 승우 힘 좋다. 우와, 꽃도 만져봤어? 꽃도 돌려봤어? 우와, 그랬구나. 승아야, 여기 딸랑이도 만져볼까? 음, 그랬어. 다 했어. 여기를, 여기를 만져볼까? 선풍기도? 쭉쭉쭉쭉쭉쭉쭉쭉. 선풍기도 만져볼까? 아이고, 딸랑이도 돌려보고. 와, 우리 아들 대단해요. <laughs> 잘했어요, 아들. <laughs> 잘했어요. 승우야, 잘했어요.